삐약이잖아. 충남이다.
와, 나 제주인 줄 알고 깜짝 놀랐네. 와, 충남.
밀게요.
어, 당진? 당진! 당진으로? 당진으로?
어? 어, 잘 봐.
아, 불안한데.
아, 그게 아니고 내비는 봐야지.
운전자 바뀌어가지고 한 손 운전 하지 마라.
<laughs> 아, 그냥 가서 먹어.
아니, 무슨 국밥?
메뉴 있는 거 먹어.
아니, 말을 해줘야지 알 거 아니야, 유튜브에서도.
아, 유튜브.
뭘, 무슨 국밥 먹죠?
몰라, 그냥 국밥집이야. 팔도국밥.
그러니까 돼지국밥인지 순대국밥인지.
아니, 그런 거 다 있다고.
감사합니다. 교육국밥, 맑은 곰탕,
떡국.
뭔가 탄수화물 보충을 위해.
그렇지.
근데 그게 있잖아, 보디빌딩이 운동선수냐 보디빌더가 아니다.
음, 선수지.
운동선수라 생각해?
응.
어, 진짜? 그 아니라는 의견도 많잖아.
왜냐면 더 꾸준히 관리해야 되잖아. 식단이 더 철저하잖아.
근데 이제 아니라는 의견은 운동을 하긴 하는데 그 운동으로 붙는 게 아니잖아. 그래서 패션쇼나 모델이랑 똑같다. 어떻게 생각해? 근데 난 이 말 들으니까 좀 맞는 것 같기도 하다 약간.
아니, 근데 미용 쪽으로 많이 빠져 있으면 괜찮을 거야.
그 말 들으니까 또 애매하긴 해.
다 먹고 이제 커피 한 잔 뽑으러 갔다가 운동하러 갑시다. Let's go. Let's go. 헬스장이 넓고 엄청 좋아서 당진에 놀러 오시는 분들은 여기 헬스장 어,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또 대표님이 감사하게 유튜브 촬영한다고 하니까 그냥 공짜로 무료로 사용하라고 하셔가지고 대표님 감사합니다. 저희 셋 다 공짜로 사용하게 해주셔가지고.
아, 다른데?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나 이런 거 예민한 편. 이런 거 따지지 않나 보통? 그치?
난 따지긴 해. 중요해.
이거 중요해. 뭔가 다르거든.
원판 다른 거.
셋, 넷.
데드리프트 팁 하나 드리면 발목이 잘 눌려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올라가 있는 계단이든 뭐든 상관없으니까 뒤꿈치 붙이고 이렇게 한 다리로 서 계시는 거예요. 그러면 종아리랑 뭔가 아킬레스건이 늘어난 느낌이 들거든요. 그 상태에서 발목 앞으로 눌러주면 스트레칭이 돼요. 그럼 내가 데드리프트를 할 때 이 발목이 잘 눌려요. 이 스트레칭을 하고 들어가시면. 특히 남자분들은 발목이 뻣뻣하니까 이거를 스트레칭 안 하고 들어가시게 되면 지면을 잘 활용을 못 하는 거지. 그러니까 우리가 점프도 발목이 잘 눌려야지 뛸 수 있거든요. 데드리프트도 발목이 잘 눌리면 잘 밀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한 다리씩 올라가서 스트레칭, 발목 스트레칭 하고 들어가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훨씬 잘 되실 거예요. 데드리프트도 마찬가지, 스쿼트도 마찬가지. 그래서 아까 말한 발목 스트레칭을 하고 발목을 잘 누르고 누를 수 있는 위치를 먼저 잡아주셔야 돼요. 섰을 때 여기가 잘 눌리네? 좀 안 눌리면 좀 뒤로 가셔야 되고, 잘 눌린 상태에서
둘, 셋,
오, 좋다.
하나.
하나, 잘하네. 둘,
치지 마.
셋,
치지 말라고.
넷.
야.
아, 좀 칠 수도 있지. 왜 그래요? <laughs> 벨트 안 차셔도 돼요, 상현씨? No strap이요? 오, 잘한다. 데드리프트 팁 하나 더 드릴게요. 잘하는 사람이랑 못하는 사람이랑 특징, 데드리프트. 못하는 사람을 일단 먼저 보여드리면, 못하는 사람은 무게를 상체로 띄워. 어떻게 해야 하냐면 처음 들 때 이렇게 띄워요, 상체로. 근데 잘하는 사람은 잠궈놓고 하체로 띄워요, 이렇게. 그러니까 상체는 그냥 텐션만 걸어놓고 하체로 띄우셔야 돼요. 하나, 이런 식으로. 둘, 셋. 이렇게 상체를 먼저 띄우는 게 아니라 상체는 걸어놓고 하체로 밀어서 띄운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맨 처음이 제일 중요해.
지금 해야 되는 상황이야, 지금.
근데 가벼운 무게를 하면 진짜 안 하는 게 나아, 지영아. 집에서 쉬는 게 나아, 그냥. 헬스가 다른 말로 하면 뭐야? 웨이, 조용히 해. 웨이트 트레이닝이잖아. 그러니까 무게를 쓰는 트레이닝인데 무게를 안 써서 운동을 하겠대. 남성 호르몬은 그래야 나온다니까. 무겁게 올려 쳐야지.
아, 내가 저기 저기 당진 무사대회장이에요.
아, 진짜요? 아.
더블유엔지피 저기 대회 대회장은 우리
저, 저는 더블유엔지피 이십이 년도에 뛰었었는데. 어? 당진 말고요.
어디?
서울이요. 네, 저는 더블유엔지피 그랑프리 한번 해가지고 physique예요, 저 physique.
어?
서울에서. 네. 발목 잘 누르고 끝까지 밟아야 돼. 알았어? 다 보고 계신다, 지영아. 오! 하나,
또 치네.
둘. 오케이, 그만, 그만, 그만. 백팔십 가자. 오늘 백팔십이다, 지영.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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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나 이제 써야 돼.
너 백팔십까지 니 들어본 적 있어?
나 이거 원하는
들겠는데?
아, 이게 one 알엠이라고?
야, 근데 가볍지 않아?
가벼운데?
근데 무조건 들 것 같은데? 똑같이만 하면 돼. 다리로 뛰는 그 느낌. 백육십이 저 one 알엠이야? 백팔십 가자. 피알 요정. 텐션 걸어놓고 다리로, 앞에서 다리로 밀어야 돼. 끝까지, 끝까지, 그치, 끝까지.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해보자, 해보자.
아, 못해. 다음 시도해. 한 번 더 해볼래?
한 번, 한 번 더 하자, 한 번.
하나, 둘, 오케이.
오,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은 lateral row machine으로 상부로 당길 건데, 이게 가동 범위가 잘 안 나오시는 분들은 너무 높게 잡으면 안 나오는 쪽 어깨가 떠버려요, 가동 범위가. 그래서 억지로 너무 위로 올려서 치지 마시고 안 나오면 조금 내려서 상부 운동 진행하시면 되고.
셋, 넷, 넷, 다섯, 여섯, 아홉, 열, 둘, 셋, 다섯, 여섯, 아홉, 열,
등, 등이 원래 되게 제 약점이었는데 좀 많이 발전한 것 중에 하나가, 너무 잡아두려고 하면은 오히려 다른 데에 과도한 긴장이 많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전완근이나 손목이나 이런 데. 그러니까 등에 딱 걸어놓고 그냥 무게 때문에 억지로 딸려간다 생각해야지, 내가 뭔가 더 버틴다, 과도하게 버텨버리면 몸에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요. 제가 태권도 했을 때 보면 잘하는 애들이 힘 빼고 그냥 빵 차잖아. 못하는 애들은 힘이 몸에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근데 웨이트도 똑같은 것 같아요. 불필요하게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 있으면 해당 타겟 부위에 운동이 더 안 된다는 거지. 오히려 힘을 뺄 때는 빼주고 줄 때만 정확하게 딱 주면은 훨씬 운동의 질이 좋아질 거예요. <laughs> 광배를 하려면 팔꿈치가 멀어질수록 상부고 붙을수록, 몸통이 붙을수록 광배 하부까지 잘 들어오는데, 보통 이 머신 그대로 당겨버리면 밖으로 빠지거든요. 그래서 내가 이 팔꿈치를 트는 게 아니라 내 몸통 자체를 그냥 옆으로 좀 앉으시면 돼요. 그 상태에서 당기면 하부까지 잘 먹습니다. 그러니까 팔꿈치가 몸통에 붙게 그냥 내가 포지션을 만들어주는 거죠.
하나, 둘, 셋, 하나, 둘.
아, 그 댓글도 있었다. 맞아. 야차 뜨고 싶다.
아, 아, 엠엠에이 봤어.
<laughs> 아, 맞아. 아, 애들이 보면.
나 내가 궁금함, 누군지. 상황 보고 뜰 거면 뜨든가.
아, 다, 다시, 다시.
<laughs> 아니, 누군지 보고 스펙이 솔직히 낮다.
아니야?
그럼 바로 떠버려.
아, 할만하면?
<laughs> 할만하면 뜨지.
아, 오케이. 보통 이제 등 운동 막바지 가면은 수축할 때 힘들지 늘릴 때 힘든 게 아니어서 좀 이런 어시스트 풀업 같은 거 해주면 좋은 게, 늘릴 때 좀 더 버티면서 집중할 수 있는 종목으로 좀 마지막으로 빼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아홉, 열.
아, <laughs> 감사합니다.
이십이 년도 서울 대회 들어왔어요.
아,
여섯,
유튜브, 유튜브 보세요.
일곱, 아홉,
최마루 치면 나와. 최마루라고 치면 나와.
네, 열.
용기는 뭐다?
뭐가?
용기 알잖아.
아, 그냥, 아, 그냥 넘어가자.
용기, 용기는,
알았어. 너 이렇게 잘했어. 수고했어. 야, 그냥 다 같이 넘어가자.
아, 셋. 너무 과신전인데? 다섯. 어, 저 맞아요, 맞아요.
아, 나 여기가 중...
그거 진짜. 아, <laughs> 감사합니다. 자, 한 명 추가.
아, 어, 우리가 두 명 취소시킬까?
아,
<laughs> 우리가 두 명 취소하면 한 명 마이너스인데.
일보 전진을 위한 이, 이보 후퇴.
<laughs> 그치, 그치. 셋, 아홉, 열.
와, 무겁다. arm pulldown 할 때 팔꿈치가 밑으로 많이 들어 돌아가면 삼두가 많이 들어가. 옆에를 보게. 완전 옆에 말고 살짝 사십오 도 정도. 근데 그래도 삼두는 무조건 들어가지.
아파, 아파.
저번에 설명 막았다가 욕 많이 먹은 뒤로 절대 안 막으시네. <laughs>
서로 막지 말라 해서. 근데 또 그거 중요한 것 같더라고.
아, 아, 중요하지.
어, 그것도 구독자들이 원하시는 거니까.
완전 좋아요, 설명하는 거.
어, 그거는 잘못했지. 제가 인정합니다.
좋아, 좋아. 아, 그런 거 좋아.
어, 저 인정할 건 해요.
아,
야차는 아니잖아. <laughs>
아, 몇 킬로 이하까지 싸울 수.
아, 키가 중요해.
아, 키가 중요해. 리치 차이?
백, 백, 백팔십은 안 될 것 같아.
아, 백팔십에 오십이 킬로그램야.
내가 잘못했다 해야지. 아, 그럼 괜찮아.
그래서 연락 주세요.
괜찮아, 괜찮아.
싸우는 의미가 있냐?
아, 그러니까 내가 혹시 얻어갈 건 있냐, 혹시?
아, 내가, 난 라이브 키는 거지.
아, 너가 얻어가는 거네?
구독자 이벤트.
구독자, 무슨 구독자 이벤트야, 그게?
구독자 스트레스 풀기 이벤트. <laughs> 그냥 arm pulldown이 그 프레임 넓히는데 진짜 좋은 운동인 것 같아. 늘, 늘어나는 것도 많이 늘어나고 딱 내가 등 컨트롤 하기에 진짜 좋은 운동이라서.
딱히 자연광이 아닌 것 같아. 빛이 없어서.
여기서 제가 여기서 이렇게가
오, 오, 좋아, 좋아.
음, 좋아, 좋아. 오늘 당진에서 넘버원 짐 무료로 사용하게 해주신 대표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저희는 이제 씻고 밥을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또 먹어?
운동 끝나고 밥 먹어야지.
아니, 근데 <laughs> 먹은 지 얼마 안 되지 않나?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길도는 그런 거 신경 안 써.
너만이야, 근데 여기서. <laughs> 네, 알겠습니다.
오케이, 고생하셨습니다. 아, 미, 아, 미안하다. <laughs> 진짜. 어, 어, 냄새 뭐야?
오, 뭐야? 어우.
죄송합니다. 바람 좀 쐬고 싶었는데 머리가 더 아파졌네. 삽교 도착.
관람차가 있어요. 밥 먹고 저거 타러 가자.
관람차?
어. 야, 번지드롭도 있다.
어, 야, 저건 타면 죽는 거 아니야?
바이킹도 있고. 한 스페이스 샷. 우와.
오! <laughs> 어, 많이 올라간다. 어, 생각보다 많이 올라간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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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지금 밑반찬이 이 정도. 번데기, 와, 개, 진짜 오랜만이다, 번데기. 따라라라따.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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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어디로 가는 것인가? 거의 뭐 진짜 시골이 마을로 산골 짜기로 가네 우리. 저희 숙소인데요. 그냥 완전 바다가 바로 앞에 있는 완전 시골 민박집에 왔습니다. 바람이 많이 불어서 카메라가 흔들릴 정도예요. 사장님 여기 주차해도 되죠, 여기다가?
예, 돼요.
네, 안녕하세요.
그리고 물도 이내 안 들어간다. 그리고 더 안 그러면 이렇게 후진해서 들어가도 돼.
네. 저희가 오늘 묵을 숙소입니다. 민박집. 들어 들어가.
찐이야 찐.
따라라란따 따라라란따.
시동 잠가야 돼 그거.
몽골 생각난다.
아, 몽골.
따라라라라라. 어, 여기 뭐야?
아, 잠가야 돼 차.
야, 여기 뭐야? 어, 무서워.
남성 호르몬 어쩌고.
서프라이즈.
김치 주신다 여기서 사장님이.
김치.
어, 감사합니다.
남거든 라면에 송송 쓸어 넣고 먹어.
네.
해 먹어.
아, 감사합니다.
맛있어. 예? 예, 예.
네, 잘 먹겠습니다. 김치 엄청 많이 주셨어. 고기 삼겹살이랑 김치 구워서 먹어보겠습니다. 지금 이 소리 카메라에 담길라나? 이 비바람 소리? 이 바다 앞에서 먹는 건데. 그냥 헬스 관련 그냥 아 헬스 관련
뭐 주제도 없어?
아, 그러니까 주제는 헬스.
아무거나 다 관련.
그래서 아, 거기에 무조건 관련이 있어야 돼.
저 벌칙 뭐야?
아, 일단 이거 연습 게임 해보고.
연습 게임 오케이, 연습 게임.
내 생각에 벌칙 설거지 어때? 내일 내일 라면까지 포함, 라면 먹는 것까지
오.
어, 좋다.
포함해서. 기구를 써?
아, 그니까
아, 확실하게 해줄 수 있잖아.
아니 그니까 아니 어
<laughs> 아니, 이 정도?
때에 따라 다르긴 해.
써
써?
<laughs> 어.
쓰기도 해.
쓰기도 하고 안 쓰기도 한다.
가슴 운동이야?
가슴 운동이랑 가슴에 힘이 살짝 들어가는 거야. <laughs> 그러니까 아니 나는 했을 때, 아니 그러니까 나는 했을 때, 아니 그러니까 들어봐.
바로, 바로 정답 외쳐도 돼? 그러니까 바로 정답 외쳐도 되냐고. 아, 알았어.
나는 했을 때, 아 들어갔던 것 같아. 아, 살짝 들어갈 걸? 아, 난 근데 내가 운동을 잘 못해서 그런가 봐. 잘 난 들어갔어. 상체 운동이야?
상체 운동이라 상체 운동 그러니까 상체도 쓰긴 해.
그치. 어. 상체가 안 쓸 수는 없어.
어.
근육을 쓰는 비중이 하체를 쓰는 비중이 높냐? 아니 높으면 높다.
근데 슈퍼 세트로 하면 좀 다르지 않아? 그지?
아니, 아니 그렇게 접근하면 안 되지.
아, 근데 아닌가?
슈퍼 세트를 들어가.
아, 근데 하체 비중이 좀 더 높긴 해. 우리들이 운동할 때 이걸 무조건 해.
무조건 하진 않지. 무조건이라는 건 없어.
기구 이름이야? 아니 이게 고민할 수가 있나? 아니 기구 이름이냐 얘 아니오만 하면 되잖아.
나는 본 적이 없어.
아니 이게 얘 아니 얘 아니오인데 이게.
아니 그니까 어, 어딘가 이 기구 이름이 있을 수도 있죠.
아.
오! 아 진짜 전혀 모르겠네. 맨 앞글자가 니은이야?
근데 우리
빨리 말해 인년. 야!
뭔지 하나도 모르겠어. 아 이게 설거지빵이라 신중해지네.
뭐지? 아 니은으로 시작한 운동이 뭐가 있지?
그럼 나 정답.
어.
글리코겐.
정답. 와, 이제 나랑 얘랑 둘이네.
설거지 끝! 면제.
나 진짜 모르겠어.
<laughs> 너는 너. 어, 난 얘가 제일 빨리 맞출 줄 알았는데.
오나 어가 들어가. 어, 니은인 건 아니까. 그러니까 너 아니면 노겠지.
어, 들어가 들어가.
너 아니면 노? 노, 노라는 운동이 어디 있냐? 그런 운동이 있나? 너.
치워. 상추 그만 먹어. 토끼야. 왜 이렇게 불안해? 왜 이렇게 계속 먹어?
아 잠깐만. 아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아 행복해. 이거 왜?
노로 시작하는 운동 맞지? 아니 거짓말 친 거 아니지?
아, 왜 이래.
아 왜 이래?
노 글자 맞지?
왜 이래?
노라고 부를게 노라고 해. No leg curl. Noing leg curl. 아니 내가 그냥 진짜 모르나 봐 이걸. 아니 내가 운동을 모를 수가 있나?
맨 앞글자 고리야?
아니.
아.
정답! 노르디컬. Let's go.
어 맞아. 어, 어떻게 알았어?
아 이제 치우십시다. 소동하겠습니다. 곽상현 병장님 소동해도 되겠습니까?
어. 장기자랑 하고 꺼야지. 군대, 군대에서 안 배웠어? 야 윤지영 상병 교육,
잘못 들었습니다.
장, 아 장기자랑 그럼 하겠습니다.
교육 똑바로 안 해? 어.
저 노래방에서 부르는 에코 해보겠습니다.
아 말고 진부하잖아.
아,
그 얘가 들어올 때 한 거야.
눈의 꽃.
그럼 눈의 꼴 일단 해봐. 들어보자.
얼어느르세르기를 얼어지리리리 그림자라를 따라라 서로로 땅거미 미치너도두둑 쏘소 그 그대와 와 걷고고 있네요.
야 웃으면서 하네. 진지한 상황인데.
잘 못하는 것 같은데?
손오느르 마마 주주자자고고 그 언제제까지지 우리리 제제제 헤어지지 자말하래요.
다른 거 다른 거. 뒤꿈치 뭐야 소리.
나는 아직 그대에게.
재밌네.
소동하겠습니다.
어 그래 이병 고생했다.
일어나서 아침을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으세요?
아 아직 먹지도 않았는데.
드셔보세요.
말투 왜 저래.
안녕.
묶, 묶여 있는 거 맞지? 바람 아침에도 많이 부네. 저희는 이곳을 뭐야? 야, 물 어제 여기까지 있었는데 없어졌네? 저는 이제 돌아가서 편집을 하다가 또 수업을 가야 되기 때문에 재밌게 놀았으니까 이제 재밌게 다시 할 일을 해야겠죠? 대답. 대답! 마지막 여행이 재밌었니?
근데 마지막 여행은 조금 좋아.
아씨.
아니 멘트가 그러잖아.
아, 그러니까 여행이 마지막 재밌었니?
아, 재밌었어.
운동이랑 먹는 거 말고는 한 게 없네. 이게 낭만이잖아.
숙소 숙소야 숙소 낭만이잖아.
낭만은
민박 난방.
그치, 민박 낭만 있었잖아. 오늘의 명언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낭만은 낭비다. 줄여서 낭낭.
가짜 내추럴 두 번째 참가자 최정희입니다.
넌 내추럴이야?
저요? 전.